오늘도 하나님의 말씀 앞에 나오신 성도님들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하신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시고 혹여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미처 깨닫지 못한 과녁을 빗나간 것과 같은 죄를 행하는 모습들이 우리 가운데 있었다면 회개함으로 우리 모두 악을 오늘 끊어내고 하나님을 향하여 또 천국을 향하여 가시는 성도님들 되시길 소망합니다. 하나님을 의지하여서 우리 각자가 속한 가정과 또 교회, 직장과 공동체 모두가 우리를 통하여서 우리로 인하여서 하나님의 복을 얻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은 북쪽 이스라엘, 지금 이스보셋이 권력을 잡고 있는 그 이스라엘 이야기를 함께 보게 됩니다. 자신이 가진 힘을 악한 방향으로 쓰게 되었을 때 어떤 과정, 어떤 길을 걷게 되는지 우리가 보게 되는데, 부디 오늘 말씀을 들으시고 우리가 악한 방향으로 가고 있는 모습 조금이라도 있다면 끊어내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어제 본문 1절 말씀, 3장 1절 말씀에 보면은 사울의 집과 다윗의 집 사이에 전쟁이 오래되었다라고 그렇게 말씀하셨었습니다. 다윗이 헤브론에서 왕으로 지낸 지 7년 6개월 동안에 이스라엘의 남북 간의 전쟁이 지속되었음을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다윗을 정금같이 연단시키는 그런 과정이기도 하였고, 또 사울의 집을 약화시키고 있는 하나님의 큰 그림이시기도 하셨습니다. 어제 담임 목사님의 설교 제목처럼 지난 시간들을 뒤돌아보니 은혜가 아니면 나 서지 못하네, 그 고백이 나오게 하시려는 하나님의 뜻이 있었던 것이고, 계속하여서 신실하게 돌보시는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역사가 드러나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하나님의 연단의 과정이 있는 중에 이스라엘의 상황은 악으로 완전히 빠져가고 있는 모습을 우리가 오늘 보게 됩니다. 사울의 집, 곧 북쪽 이스라엘의 왕으로 세워졌던 이스보셋. 하지만 그는 아브넬이 이렇게 세운 무늬만 왕인 것 같았습니다. 6절에서도 말씀하시기를 남북의 전쟁이 있던 기간 중에 아브넬의 세력은 점점 커졌다라고 기록됩니다. 전쟁이 계속되는 가운데 군부의 세력은 점점 커졌고 또 나라에서 그의 위치는 점점 확고해졌으며 이후에 본문에서 보게 되듯이 왕을 능가할 정도가 된 것이 이 북쪽 이스라엘의 모습이었습니다.
그런데 왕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군부가 세력을 점점 키워가는 것, 나라의 질서를 완전히 깨 부수는 것이 이게 올바른 일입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질서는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잡은 권력은 올바른 방향을 향하지도 못합니다. 독재가 될 가능성이 농후하고 또 폭력과 탄압으로 나라를 다스리게 될 것이 뻔합니다. 우리는 이 말씀을 보면서 질서가 가장 중요하고 참 중요한 것임을 기억해야 할 줄 믿습니다. 하나님과 우리 가운데 질서가 굉장히 또 중요하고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공동체 안에서의 질서를 지키는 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우리가 속해 있는 직장, 학교 가운데도 허락된 질서를 잘 지켜야 할 줄 믿습니다. 부모님, 선생님, 상사분들의 말에 순종하여야 하며 또 주어진 질서에 복종하는 것이 참 중요한 것입니다. 또한 우리가 속한 교회에서도 하나님께서 질서를 가지고 일하시는 분임을 우리는 기억해야 할 것이며 목사님, 또 작은 목자, 교사 등 질서에 순종하면서 같은 방향을 향하여 나아가는 우리 교회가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그리고 정말 이렇게 공동체 가운데도 질서를 잘 지키면서 나아가는 것도 중요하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이미 말씀드렸듯이 하나님과 나 사이에 정말 하나님과 나의 위치, 하나님과 나 가운데 자리, 질서, 이것을 지키는 것이 정말 중요한 것인 줄 믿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자리를 그런데 너무나도 자주 넘보는 모습, 그 질서를 깨뜨리는 모습을 우리가 너무나도 많이 보였음을 우리가 깨닫게 됩니다. 세상 속에서 내가 원하는 대로, 내가 뜻하는 대로 하는 것, 그것이 내가 주인된 모습이며 또 내가 왕되어서 하나님의 자리를 빼앗고 하나님과 나 가운데 질서를 흐트러뜨리는 모습임을 우리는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부디 사무엘하 2장 1절에서 그 후 다윗이 여호와께 여쭈어 아뢰되 내가 유다 한 성읍으로 올라가리이까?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올라가라. 다윗이 아뢰되 어디로 가리이까? 이르시되 헤브론으로 갈지니라. 이렇게 하나님과 다윗이 이렇게 서로 이야기하면서 하나님과 다윗 사이에 질서가 잘 이루어진 모습, 우리 이 다윗과 같은 모습을 보면서 우리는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질서를 잘 지키고 그 자리를 잘 지키고 또 우리가 다윗의 모습과 같이 하나님께 여쭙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또 순종할 줄 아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렇게 다윗은 다윗과 같이 질서를 잘 지키는 모습을 가져야 할 텐데, 오늘 본문으로 다시 돌아와서 오늘 본문을 읽으면서는 참 그 질문이 질서가 지켜지지 않고 정말 가관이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굉장히 앞뒤가 바뀐 그런 모습을 보게 되는 것 같습니다. 아브넬이 점점 북쪽 이스라엘의 권력, 권세를 잡아갔는데 그는 넘어선 안 될 선까지 넘게 됩니다. 질서를 제대로 흐트러뜨리는 모습을 보이는 것입니다. 7절 말씀, 오늘 본문의 7절 말씀 보게 되면 리스바라는 사울의 첩, 사울의 후궁이 있었습니다. 죽은 왕의 후궁인데 그를 지금 아브넬이 차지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것은 도덕적으로도 인간적으로도 생각해 봤을 때 굉장한 문제였지만 아브넬은 그 이상의 질서를 깨뜨렸습니다. 후궁을 차지했다는 것, 그 의미는 정말 도덕적으로도 문제가 되지만 정치적으로도 자신이 왕의 후계자가 될 것이며 또 이스보셋을 왕으로 세워놓기는 했지만 그는 그저 보이기에만 왕, 바지사장일 뿐이며 자신이 왕이나 다름없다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는 행동이 바로 이 행동이었습니다. 이스보셋이 아브넬에게 어찌 내 아버지의 첩과 후궁과 통간하였느냐 하면서 책망하는 것, 책망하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이는 것도 선왕의 아내를 취하는 것, 그것은 오직 왕의 계승자만이 할 수 있는 것인데 그가 행한 것, 그 아브넬이 행한 것은 자신을 무시하고 왕이 되겠다는 것이었기 때문에 이스보셋이 책망하는 것, 이것은 당연한 것이었고 왕으로서 마땅히 할 수 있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책망하는 왕 이스보셋에게 아브넬은 방귀 낀 놈이 성낸다라는 그런 말을 생각나게 하듯이 오히려 분하게 여겨서 지금 이스라엘을 있게 한 사람이 나인데, 지금 너를 왕으로 세운 사람이 나인데 어떻게 나를 책망하느냐 하면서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분명히 잘못한 것이 확실한데 자신의 탓을 탓하고 또 책망하고 있으니까 오히려 그것에 대한 방어 기제로 오히려 도리어 화를 내면서 이스보셋을 협박하고 또 도리어 화를 내고 책망하는 모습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자신이 이스보셋의 왕가의 은혜를 베풀어서 다윗에게 이 북쪽 이스라엘을 내어주지 않았고 또 자신이 있었기에 당신 이스보셋이 살아있었다라고 이런 식으로 말하면서 잘못은 그 자신 아브넬이 하였는데 오히려 이스보셋에게 성질을 내고 오히려 화를 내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9절과 10절에 이어서 이 아브넬이 놀라운 고백을 하게 되는데, 여호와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맹세하신 대로 내가 이루지 아니하면, 그렇게 이루어지지 아니하면 자신에게 벌을 내리심이 마땅하다라고 그렇게 9절에 말하고 있는데, 이는 곧 다윗이 이스보셋의 왕좌를 완전히 깨뜨릴 것을, 이것을 아브넬은 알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여호와 하나님의 뜻은 다윗이 통일왕국의 왕이 될 것이라는 것, 이것을 아브넬이 이미 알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이 말은 그의 신앙 고백, 그가 그 하나님의 뜻이 하나님의 뜻대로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이런 신앙 고백이 아니라 이스보셋을 협박하는 말 정도로 사용된 것입니다. 단에서 브엘세바까지 곧 전 이스라엘을 다윗에게 옮겨지게 할 것이라는 그 하나님의 뜻, 이것을 협박으로 사용하고 있는 이 아브넬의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되는 것입니다. 이스보셋의 왕좌는 지금 아브넬에 의하여서 협박당하고 있으며, 또 아브넬은 자기가 잘못해놓고선 화가 나서 자신의 잘못을 들키고 또 책망받으니까 오히려 여호와의 맹세, 여호와의 뜻을 가지고 불같이 화를 내고 있고 이스보셋의 왕좌를 저주하고 망하게 될 것이라고 하고 있는 모습을 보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불같이 화를 내고 또 이렇게 자신이 책망받는 것에 대해서 오히려 성질을 내는 이런 모습이 얼마나 두렵고 또 공포스러웠고, 또 자신의 왕위가 하나님께서 세워주신 것이 아니라 이스보셋의 왕위를 이 아브넬이 세웠던 것을 자신도 알았던 것인지 이스보셋은 감히 한마디도 대답하지 못하고 정말 그 앞에서 깨갱하는 모습을 보이면서 안타깝고 처량한 모습을 보이게 됩니다. 이렇게 하면서 오늘 본문 11절까지의 모습이 마무리되는데, 우리는 오늘 이 본문에서 아브넬의 모습을 보면서 몇 가지 반면교사 삼을 수 있는 모습을 발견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먼저 잘못을 행했을 때 그것에 대하여서 잘못을 인정하고 또 회개할 줄 아는 용기, 그것은 참 쉽지 않지만 그것은 반드시 필요한 것이며, 또 반드시 그렇게 돌이키고 또 잘못에 대해서 책망받았을 때 그것에 대해서 인정했을 때 비로소 우리는 하나님의 방향, 올바른 방향으로 돌이킬 수 있는 첫 걸음을 내디딜 수 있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잘못 끼어진 첫 단추를 다시 낄 수 있는 기회, 그것이 바로 돌이켜서 회개하는 것인 줄 믿습니다. 오늘 아브넬은 그 회개의 기회를 걷어찹니다.
도덕적으로, 율법적으로, 또 신앙적으로, 정치적으로 어디 하나 잘한 구석이 없는 아브넬이었지만 자신의 힘으로 세워놓은 별 볼 일 없어 보이는 그런 이스보셋 그 왕이 왕으로 세워놨더니 오히려 자신을 가르치는 것 같은 모습을 보이고 은혜도 모르고 날뛴다는 그런 생각이 그 마음 가운데 들어와서 오히려 화를 내고 성질을 내고 왕에게 오히려 왕을 저주하는 모습을 보이게 되는 것입니다. 자신의 죄에 대하여서 책망 받을 때, 자신의 죄에 대하여서 그것이 다 드러났을 때, 그것을 그럴 때 우리의 모습, 죄에 대해 책망받게 되는 자의 모습, 그 마음 가운데 가장 첫 번째로 드는 생각은 받아쳐내고 싶은 마음, 오히려 화를 내고 자신의 잘못에 대해서 회피하고 싶은 마음이 드는 것이 그 책망받는 자의 당연한 자연스러운 모습입니다. 오늘 아브넬의 모습도 어떻게 보면 인간적인 죄악된 본성을 가진 인간의 모습으로는 당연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백성인 우리들, 그런 마음이 우리 가운데 계속하여서 나올지라도 억누르고 또 잠재우고 잘못을 인정하고 잘못을 고백하고 회개하는 것, 그것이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또 하나님께서 진정 원하는 길, 원하는 방향인 줄 믿습니다. 아무리 자신에게 잘못이 없는 것 같아도 누군가가 책망하고 잘못을 지적했을 때 아무리 내가 억울한 것 같을지라도 다시 한번 돌이켜서 생각해보는 시간, 하나님께서 내 마음 가운데 혹시 작은 죄라도 돌이키라고 하시는 그런 음성이지 않은가 생각하면서 돌이켜보는 시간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자신의 잘못이 아니더라도 그 지적과 책망하는 사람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오히려 나를 더 성장시키고 또 자라게 하시려는 마음이 있는 것 아닌가 생각하면서 겸손한 마음으로 반응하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어야 할 줄, 우리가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질서를 통하여서 일하시는 하나님을 기억하면서 겸손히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성장하고 자라가는 성도님들 되셔야 할 줄 믿습니다. 그런데 이 말씀을 전하는, 설교를 하는 저조차도 책망받고 또 혼나는 것은 참 힘든 일인 것 같습니다. 참 이 책망받는 일, 또 잘못을 그대로 받아들여야 하는 일, 그것을 돌이키는 일이 참 쉽지 않은 것 잘 알고 있지만, 그래도 돌이켜보면은 얼마 살지 않은 인생이지만 혼나는 그 기점, 책망받는 그 기점에서 저희 인생 가운데는 성장이 있었고 또 새로운 통찰이 생겼던 것 같습니다.
사모님께서도 항상 몇 번 말씀하여 주셨었는데 누군가 자신에게 책망하시는 일, 또 잘못한 일에 대해서 이야기하실 때 아, 제가 그랬군요. 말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혹시 더 이야기해 주실 것 없나요? 더 혼내주세요. 더 말씀해 주세요. 더 말씀해 주시면 제가 고칠게요. 이렇게 반응하신다고 하셨었는데 우리 그 신앙의 모범을 잘 따라가서 잘 고쳐지고 잘 성장하는 길로 나아가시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하고 축복합니다. 또한 한 가지만 더 보기를 원하는 것은 아브넬의 말 중에 참 놀라웠던 것 중에 하나가 여호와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이스라엘의 왕위를 옮기실 것이다 라는 것을, 이것을 아브넬의 입으로 고백하였고, 아브넬은 이미 다윗이 온 이스라엘 통일왕국의 왕이 된다는 것, 하나님께서 그것을 허락하셨다는 것을 이미 알고 있는다는 듯이 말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스보셋을 왕으로 세우는 모습을 보였고, 또 자신이 이스라엘의 왕 자리를 가지려고 넘보고 있었다는 것. 이것은 하나님의 뜻을 다 알면서도 하나님을 무시하는 행위를 보이는 것. 이것이 아브넬의 모습이 아닙니까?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이스라엘의 왕위를 허락하신다는 것을 알면서도 이스보셋을 세웠고 또 그 이스보셋을 내리고 자신이 왕이 되려는 모습, 그것이 정말 하나님의 뜻을 무시하는 것 아니면 무엇이겠습니까? 그런데 사실 안타깝지만 이 아브넬의 모습이 오늘 우리의 모습입니다. 아브넬의 모습이 우리 모습이라고요? 아, 저는 그렇게 패역하지 않아요. 저는 그렇게 악하지 않아요. 말씀하시는 분이 계실 수도 있지만 이렇게 말과 언행을 하지 않을 뿐 사실 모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무엇을 원하시는지, 우리의 인생 가운데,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에게 무엇을 원하시는지 우리는 대충 다 감을 잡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매일매일 반대로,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것은 너무 힘들고 어려워서 하나님의 뜻을 모른 채 하고 못 들은 채 하고 반대로 살아가는 것이 우리의 모습이 아닙니까? 예를 들어서 목사님께 상담을 받으러 간다라고 그렇게 생각해 볼 때, 아, 이렇게 할지 저렇게 할지 모르겠어요. 아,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잘 모르겠어요. 이렇게 목사님께 상담을 하면서 여쭈면서 나아가지만 사실 우리는 그렇게 상담할 때, 그렇게 여쭐 때 어디로 가야 할지 대충 감을 잡고 있습니다. 내가 생각해도 이쪽은 아닌 것 같다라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을 때가 많지만 목사님께서 그 반대로 이야기해 주시길 바라면서 상담을 요청하는 것이 우리 마음 가운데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과의 일대일 관계 가운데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모습을 알고 있음에도 그것이 너무 힘들고 또 어렵고 고난과 연단의 모습이 불보듯 뻔하니까 모른 채 하면서 다른 방향으로 우리를 인도하여 달라고, 다른 방향으로 내가 나아가길 원한다고, 하나님이 이것을 좀 이쪽으로 좀 보내주시면 안 됩니까 하는 모습이 우리의 모습이 아닙니까? 아브넬도 다윗이 왕이 될 것임을 알고 있었다고 합니다. 하나님의 마음이 헤브론의 다윗에게 기울고 있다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북쪽 이스라엘에서 자신이 왕이 되고 싶은, 자신이 권력을 잡고 싶은 마음으로 가득 차서 그것을 알고 있었지만 그 반대로 행하는 것이 아브넬의 모습입니다. 자신이 가진 권력을 가지고 자기 마음대로 자기의 뜻을 이루기 위하여서 사용하고 있는 것이 아브넬의 모습이고, 안타깝게도 오늘날 우리들의 모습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성도님들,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 뜻이 우리를 힘들게 하고 어렵게 하고 또 가난하게 하고 두렵게 하고 문제 속으로 뛰어들게 하는 그런 상황과 모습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의 방향은 우리를 결국 가장 즐겁고 복된 길로 인도하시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으면 결국 우리가 북이스라엘의 모습에서도 보게 되듯이 분열과 어려움, 죽음과 패망으로 나아가게 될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 이 새벽에도 우리에게 잘못된 방향에서 돌이키라고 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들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사무엘하 12장에서 나단의 책망에 창피할 수도 있고 왕으로서 면이 서지 않는 그런 상황 가운데 있을 수도 있지만 그 자리 가운데 자신의 죄가 책망받는 상황 가운데서도 겸손한 모습으로 돌이켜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하나님의 뜻 가운데 나아갔던 다윗과 같은 모습을 우리 가운데도 허락하여 달라고 그렇게 고백하는 이 새벽에 성도님들의 모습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하고 축복합니다. 우리의 죄악된 본성으로는 아브넬과 같이 행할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매 순간 우리 이 새벽에 주님께서 동행하여 달라고 성령의 충만을 허락하여 달라고 구하게 된다면 우리도 다윗과 같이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라는 그런 칭호를 얻을 수 있게 될 줄 믿습니다. 성도님도 오늘도 이 새벽에 매 순간 주님께 여쭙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여 주실 때 순종하면서 참으로 복되고 거룩한 인생을 살기를 소망한다고 기도하시면서 나아감으로 말미암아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인생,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인생을 사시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렇게 기도하면서 나아가는 성도님들에게 하나님께서 이미 다 이루신 승리를 누릴 수 있게 하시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루신 그 승리의 역사가 오늘 그렇게 나를 죽이고 나를 다 버리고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길 원합니다. 또 내가 주인 되었던 것 다 내려놓고 성령 충만한 인생, 주님과 동행하는 인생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뜻이 내 삶 가운데 이루어지길 원합니다. 고백하는 성도님들에게 주님께서 이루신 승리가 우리의 삶 가운데 놀랍도록 충만하게 임하게 될 줄 믿습니다. 오늘도 그렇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면서 이 새벽에 내 생각 내 판단 다 내려놓고 주님의 뜻을 향하여 달려나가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속도보다도 방향이 중요함을 기억하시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그럼 이 시간에 함께 280장 찬송하신